나이가 들어가면서 시력이 점점 퇴화하고 이렇게 눈을 보고 있으면 눈이 붉게 충혈된 것처럼 피곤해 보이는 게 눈에 보여요. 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사랑하는 종의 눈을 다시 보여주세요. 아까 제가 눈은 굉장히 복잡하다고 말했잖아요. 제가 한번 중계를 해볼게요. 하나님, 권사님 눈을 보여주세요. 지금 권사님이 아주 맑은 호수에다가 머리를 쑥 집어넣었어요. 권사님의 온몸이 호수 안에 잠겼는데 호수의 물이 너무너무 맑아서 저 멀리까지도 투명하게 보여요. 권사님이 그 물속에서요, 눈을 깜박깜박하고 있어요. 권사님의 눈에서 핏발이 서고 충혈된 것들 다 빠져나가.
아멘.
눈에서 충혈되고 핏발, 핏, 핏발 쓴 것들 다 빠져나가.
아멘.
지금 권사님 눈에서요, 어, 거품 같은 것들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권사님의 눈에 머들머들한 게 다 빠져나가.
아멘.
눈물샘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여 눈물이 정상적으로 분비될지어다.
아멘. 아멘.
눈에 필요한 영양이 공급되라.
아멘.
어, 권사님, 우리 나이 되면요, 오메가쓰리 같은 걸 계속 상용하셔야 돼요. 하루에 한두 알씩 오메가쓰리 같은 거 꼭 먹어야 돼요. 눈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 권사님 눈을 만져주세요.
아멘.
지금 권사님 눈 안에 그 오메가쓰리 액체 같은 아주 맑은 액체가 눈에서 쫙 뿜어져 나와서 눈 전체를 덮고 있는 환상이 보여요. 눈이 점점 맑아져, 눈의 피곤이 사라져, 일순간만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눈의 시력이 근원적으로 좋아져.
아멘. 아멘. 아멘.
눈이 좋아져라, 눈이 좋아져라, 눈이 맑아져, 눈의 피곤이 사라져, 눈이 편안해져, 눈이 편안해져라. 새벽 이슬에 눈동자를 씻은 것처럼 눈 안이 상쾌하고 평안해져. 눈이 밝아져, 시야가 또렷이 망막에 맺혀 눈이 밝아져, 점점 밝아져, 새벽 이슬같이 밝아져, 깨끗해져. 내 눈이 나을지어다, 온전해질지어다. 주여 영광을 받으소서.
아멘.
종의 눈이 완전해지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권사님 눈 한번 떠보시고.
어, 확실히 잘 보여요. 아까 일부러 저기 월화수목 그게 덩어리로만 보였는데 글씨로 보여요.
월화수목이 어디 있어요?
저 시계.